곡선 위의 점 루트 삼 일에서의 접선을 물어봤습니다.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니까요. 기울기만 알아내면 되거든요. 그래서 기울기는 dy dx 구하시면 되죠. 일 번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가 되는데 여기서 dy dx를 구하려고 x로 미분을 합니다. 그랬더니 이엑스 더하기 얘는 y로 먼저 미분한 다음 다시 그 y를 x로 미분해 주시고요. 얘가 영이에요. 그래서 dy dx는 마이너스 이엑스인데 이와이로 나누니까 이 약분돼서 마이너스 y분의 x가 되는 거죠. 이걸 대입합니다. 자, y좌표는 일이었고 x는 루트 삼이었어. 따라서 기울기 얼마다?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는 거예요. 기울기 알았어. 기울기도 알았고 지나는 한 점도 알았고 따라서 접선 방정식 구할 수가 있는데 y는 기울기 마이너스 루트 삼에다가 x 마이너스 x좌표 더하기 y좌표 하면은 접선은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삼 더하기 일이니까 더하기 사가 되겠습니다. 이거 일 번 답이고요. 이 번은 곡선이 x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제곱 더하기 이는 영인데요. 이 위의 점이 나왔고요. 접선을 구하기 위해서 기울기 알아내야 돼서 dy dx를 구해야 되거든요. 그럼 얘를 갖다가 x로 미분해 보면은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얘는 x로 못하니까 y로 먼저 미분 육 와이 그리고 그 y를 다시 x로 미분해 준다 는 영이 되고요. 그럼 넘어와서 육 와이의 dy dx는 이엑스라서 육 와이 나눠주면은 삼 와이분의 x거든요. 이렇게 해서 기울기를 구한대요. 그럼 x 대신에 일, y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면은 x에 일 넣고 y에 일 넣으니까 아하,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울기 알고 한 점을 알기 때문에 접선 방정식 구할 수가 있는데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 하면 돼요. 그래서 양변을 세 배하고 세 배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이는 영이 되겠습니다.